안녕하세요. 하늘빛 블루베리 농원입니다. 아, 이제 저희 농장에 수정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단계에 있어요. 그래서 수정이 끝나갈 무렵에 저희가 또 일 차 비대기가 접어들면서 해줘야 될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열매가 벌써 수정이 돼서 이렇게 크고 있는 것들이 있죠. 그리고 지금 뭐 단계적으로 이렇게 아직 작은 것들도 있고요. 이제 뭐 수정이 이제 겨우 돼가지고 착과가 돼서 이렇게 어, 꽃받침이 크고 있는 것들도 있어요. 근데 아직도 꽃이 좀 남아 있는 것들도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일 차 비대기로 들어가는데요. 어, 그리고 최종적으로 남아있는 꽃들도 또 수정이 잘 되고, 어, 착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 농장에서는 오늘, 어, 알게와 캔마그를 엽면 시비 해 주었어요. 어, 알게는 이제 각종 아미노산, 미네랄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어서 잎이 튼튼해지고 또 열매에도, 어, 틈실하게 영양이 공급돼서 어, 잘 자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알게를 엽면 시비, 어, 꽃이 떨어지고 나면 한번 해주고요. 꽃 피기 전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꽃이 떨어진 다음에 한번 해요. 그리고 또 열매가 자라고 있을 때 한번 하는데요. 지금 이제 꽃이 거의 다 끝나갈 무렵이라서 알게를 한번 해줬고, 어, 캔마그 수정과 착과에 영향 있는 캔마그도 엽면 시비를 해줬어요. 그리고 일 차 비대기에 접어들면 우리가 삼월 달에 이제 기비를 해줬잖아요. 어, 오분의 삼 정도를 해줬는데, 예, 추비는, 어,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분의 일을 해주면 돼요. 다섯 개면 세, 세 개는 기비 때 해주고 삼월 달에 해주고, 그 다음에 두 개는 지금 이제 일 차 비대기 접어들면서 꽃이 거의 다 지고 열매가 일 차 비대기로 접어들기 시작할 때 그때 추비를 해주면 되는데요. 저희 농장에서는 이제 하이라이트라고, 어, 그걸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걸 좀 해주었고요. 어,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이, 어, 열매들이 잘 자랄 거예요. 잘 자라면 그때그때 맞춰서 또 아미노산이나 각종 영양제들을 엽면 시비 해주면 되고요. 어, 지금은 이렇게 마지막 수정이 끝나갈 무렵, 뭐 한 이 퍼센트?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는 거의 다 됐다고 보고요. 매도우락 인디고는 뭐 다 끝났다고 볼 수 있고요. 듀크가 지금 조금 약간 남아있는 상태, 꽃이 몇 개 남아있는데 아직은 이제 착과 단계에 있는 것들이 있어서 알게와 캔마그를 엽면 시비 해줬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추비를 꼭 해주시라고 말씀드리고, 각자 농장마다 사용하고 있는, 어, 비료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, 그 비료에 맞게 기비 때는 오분의 삼, 추비 때는 오분의 이 정도, 나중, 어, 하나 정도는 나중에 이제 감사 비료로 하는데 그것도 액비 형태로 밀어주고, 어, 장기적으로 남아, 완효성으로 남아있지 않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